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입니다. 자, 만 기자가 전지훈련 간 상태로 자리를 비웠거든요. 하지만 스쿼드 분석 멈출 수 없기 때문에 저 혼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천을 첫 번째로 했기 때문에 뭐 순위 역순으로 진행되나 생각하셨겠지만 스쿼드 분석인 만큼 전력 보강이 어느 정도 좀 마무리된 팀을 해야 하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팀으로 이 팀을 선정했습니다. 지난 시즌 돌풍의 팀 수원FC입니다. 올겨울에도 지금 이승우를 비롯해서 좋은 선수들을 영입하면서 뭐 이슈의 중심에 서기도 했고요. 과연 수원FC가 올 시즌에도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지 스쿼드 분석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올 시즌 영입한 선수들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이승우, 김현, 황순민, 이범영, 뭐 신재원 선수 이미 발표가 났고요. 니실라 선수는 아직 발표가 나지 않았지만 영입이 확정된 선수입니다. 여기에 라스, 무릴로, 잭슨, 외국인 트리오를 비롯해서 양동현, 정재용, 박주호, 김동우, 유현과 재계약을 맺었습니다. 영입생들 보면 이름값도 있고 수원FC의 가장 필요한 포지션에 요소 요소 영입한 흔적들이 좀 보이거든요. 눈에 띄는 게 이적료가 들어간 선수가 없이 전부 자유계약으로 영입했다는 점입니다. 지난 시즌에도 수원FC가 이적료 없이 자유계약 선수를 잘 활용해서 재미를 봤는데요. 올겨울에도 마찬가지 전력으로 팀을 좀 업그레이드했고 타 팀들의 러브콜을 받던 외국인 트리오 그리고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베테랑들을 잔류시키면서 변화의 폭보다는 팀의 안정성을 높였다는 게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포지션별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골키퍼입니다. 골키퍼는 런던 올림픽 동메달의 주역이던 이범영이 합류하면서 무게감이 더해졌죠. 지난 시즌 유현이 부상으로 자리를 비운 시간이 좀 있었거든요. 유현이 38살인데다가 집중력적인 부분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고 그래서 실수도 좀 했잖아요. 때문에 이범영을 영입해 골문을 보강했습니다. 이름값만 보면 이범영이 주전이 유력하긴 한데 전북에서 많은 경기를 뛰지 못한 데다가 좀 부상 후유증도 있거든요. 유현과 치열한 넘버원 경쟁을 할 것으로 보여요. 박배종도 세 번째 골키퍼라는 손색이 없는 선수기 때문에 일단 양에서는 문제가 없는데 이범영과 유현 중 누가 좀 넘버원이 될지 그리고 그 넘버원을 차지한 선수가 얼마만큼 잘해줄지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양에서는 좀 늘어난 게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수비는 일단 중앙 수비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과 전북의 러브콜을 받던 김건웅이 잔류하면서 한숨을 돌렸습니다. 수원FC가 이 포백도 염두에 두고 있지만 사실 지난 시즌 좋았던 3백이 플랜 A거든요. 김건웅 선수가 3백 가운데 서서 이제 빌드업의 중심에 섰고 그러면서 수원FC 공격 축구가 빠르게 전개될 수 있는데 아주 큰 힘이 됐던 게 김건웅 선수이기 때문에 김건웅의 잔류는 아마 수원FC에게 큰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
좌우에서는 뭐 곽윤호, 잭슨도 이제 건재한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수원FC 수비의 키는 윤영선이 쥘 것 같습니다. 지난 시즌 이제 부상으로 시즌 도중에 아웃됐는데 윤영선 선수 뭐 경험도 갖췄고 뭐 능력도 있는 선수잖아요. 만약에 살아날 경우에 수원FC는 그만큼 선수 수비 기용 폭을 좀 늘리게 되고 수비력 자체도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거든요. 윤영선이 확실한 주전이 아니더라도 뭐 풍부한 경험을 살려준다면 김건웅을 위로 올려 쓰는 그런 변화도 좀 꾀할 수 있기 때문에 윤영선의 부활은 작년 최다 실점을 했던 수원FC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좀 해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조유민을 보낸 것에 아쉬워하는 팬들이 많겠지만 수원FC는 이미 지난해부터 조유민의 이탈을 좀 염두에 두고 있었기 때문에 큰 걱정은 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일단 김동우와 재계약을 하고 울산 시민구단에서 김기수를 데려오면서 숫자적으로는 6명을 유지하게 됐습니다. 측면 쪽으로 가볼게요. 수원FC가 3-5-2를 쓰기 때문에 사실 미드필드 자원이거든요. 하지만 이제 분류는 측면 수비로 했습니다. 수원FC 스쿼드 중에 가장 풍부한 자리인데 황순민이 가세하면서 양과질에서 달라진 모습 보이고 있고요. 왼쪽은 사실 지난 시즌 김상훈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더 확실한 자원을 찾았고 대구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던 황순민이 낙점을 받았습니다. 황순민 대구에서도 3백 왼쪽 윙백 자리에서 잘했기 때문에 뭐 이 자리에 무리 없이 녹아들 전망이고요. 오른쪽은 정동호 선수가 있습니다. 백업이 확 내려놨어요. 그러니까 김상원, 박민규, 영입된 신재원, 김주엽의 정충근 선수 원래 윙어였는데 안현범 선수가 그랬던 것처럼 윙백으로 변신을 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지금 배치를 해놨습니다. 중앙 미드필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올겨울 가장 고민했던 자리가 바로 중앙 미드필더거든요. 지난 시즌 수원FC의 지휘자는 누가 뭐래도 이영재 선수였습니다. 뭐 왼발에서 비롯된 이 아주 창의적인 패스로 수원FC 공격이 잘 풀렸는데요. 이영재가 빠지는 자리에 과연 누구를 데려올까 고민을 하다가 핀란드 현역 국가대표 니실라를 낙점했거든요. 이 선수가 어떻게 하느냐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영상으로 본 결과로는 킥도 좋고 기술도 있는데 K리그에서 외국인 중앙 미드필더가 성공한 사례가 아주 많지 않거든요. 일단 팀에서는 기대치가 있기는 한데 이 선수가 어느 정도 적응을 하느냐 봐야 될 것 같고요. 박주호야 뭐 지난 시즌 수비형 미드필더로 확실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난 시즌만큼만 해준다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정재용이 당초 성남행을 고민하다 잔류를 택하면서 김도균 감독 한숨 돌리게 됐거든요. 정재용 선수는 뭐 이영재 선수 자리에도 뛸 수 있고 박주호 선수 자리에도 뛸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좀 활용폭이 넓어질 것 같고요. 뭐 여차하면 김건웅을 올릴 수도 있어서 여기에 또 수원FC가 지금 신세계와 김수범 선수 사이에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른쪽 윙백이 좀 부족하다라는 판단을 내리고 있는데 김수범 선수가 갈 경우에는 측면이 확 좋아질 것 같고요. 신세계 선수는 뭐 여차하면 센터백, 뭐 오른쪽 측면, 중앙 미드필더까지 가능한 선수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depth를 늘려줄 수 있는 유형이라는 점에서 좀 어떻게 영입전을 펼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공격형 미드필더는 뭐 들어온 선수는 없고 일단 나간 선수들만 있는데요.
무릴로가 역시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방송에서 몇 번 이야기했지만 무릴로의 몸값이 너무 올라갔기 때문에 내부적으로는 뭐 잡기 쉽지 않을 수도 있다는 판단도 내렸고, 그러면서 차라리 스트라이커 보강을 하는 게 어떻겠냐라는 이야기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역시 지난 시즌 분석 결과 무릴로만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선수가 없다는 판단을 내려서 잔류를 시켰고요. 지금 스쿼드를 보면 이 자리에 가장 잘 소화할 수 있는 선수가 무릴로뿐이라서 더욱 가치가 높아졌습니다. 지금 뭐 무릴로가 빠질 경우 대안은 뭐 니실라를 올리거나 아니면 이승우를 내리는 건데, 니실라는 핀란드 소속팀에서도 10번 자리에서 뛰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가 좀 더 익숙하다고 하는데 역시 리그 적응이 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승우는 역시 수비적인 부분. 왜냐하면 수원FC 지난 시즌 뭐 3미드 운영을 보면은 무릴로가 수비 가담도 굉장히 많이 하고 정말 많이 뛰거든요. 만약 이승우 선수 그 자리에 뛰면은 그 정도만큼의 활동량을 보이기는 어려울 것 같아서 조금 좀 다른 형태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어쨌든 무릴로 선수 여기 세트피스 킥까지 전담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무릴로가 얼마나 부상 없이 지난 시즌만큼 해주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라이커입니다. 스트라이커는 지난 시즌 이상의 진용을 구축하게 됐습니다. 라스를 재계약한 게 신의 한 수가 됐어요. 만약 놓쳤으면 뭐 틀을 아예 통째로 바꿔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 라스를 올해도 데려가면서 라스 중심의 공격진이 유지가 됐습니다. 여기에 이승우가 가세하면서 속도 있는 공격이 가능해졌는데요. 수원FC가 사실 빠르게 볼을 돌린 후 뒷공간을 늘리는 공격을 즐겨 하는데 이 형태에서 받아줄 수 있는 스피드 있는 공격수가 부족했거든요. 이승우에게 이 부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동인 감독 여러 가지 활용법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승우는 아마 투톱의 한 자리가 조금 더 유력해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여기에 김현이 영입되면서 라스의 대체자 혹은 라스와 트윈타워를 통한 새로운 공격 형태도 만들어질 전망입니다. 양동이 한 방을 만들 수 있는 조커로 대기하고요. 지난 시즌 수원FC가 중간에 타르델리도 데려오고 뭐 라스와 함께 할 수 있는 공격수 양동이 외에는 없다는 점이 좀 아쉬움이었는데 올겨울에는 이 부분에 대한 확실한 해법을 찾으면서 최전방은 가장 믿을 만한 포지션이 됐습니다. 22세 자원은 김주엽, 이기혁, 이영준 아마 셋으로 갈 것 같습니다. 모두 지난 시즌을 치렀거든요. 경험도 쌓이고 자신감도 좀 얻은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지난 시즌 수원FC의 가장 큰 약점이 22세였잖아요. 경기 시작 후 뭐 바로 빼는 일도 있었는데 작년보다는 상황이 낫다는 게 김동인 감독의 판단이고요. 특히 이영준 선수 힘도 붙으면서 많이 좋아졌다고 올해는 조금 출전 시간을 더 늘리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보여주시더라고요. 예. 수원FC는 전반적으로 보면 지난해보다 선수단은 업그레이드된 게 좀 맞는 것 같아요. 백업도 좀 더 늘어난 모습이고 지난 시즌 3-5-2를 기준으로 했을 때 그 역할에 맞는 선수들이 더 늘어났기 때문에 옵션도 좀 더 많이 늘어난 느낌. 일단 수원FC의 관건은 이영재의 공백을 어떻게 메울지, 동시에 무릴로의 백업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가 겨울에 중요한 과제로 보이고요. 물론 이승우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일지 지켜보는 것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수원FC 스쿼드 분석해봤습니다. 다른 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